시드nem에 맥주 마시러 왔습니다.
Sauna.
Cheers! Cheers! Bye bye. Thank you.
Smells good. Smells good.
Oh my. 점심 먹고 아이스 롱블랙 한 잔. 날씨가 별로 안 좋아요. 일하러 가야 합니다. 쉬는 시간 끝!
Yeah?
몸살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게에서 파는 치킨 수프 가지고 집에 갑니다.
퇴근했고 헬스장 갑니다. 주 3회 헬스장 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시작한 지 한 3주 정도 됐는데 꽤나 열심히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볼게요.
누가 이거 부셨어? 누구야? 비타민 C 다 먹어서 이걸 샀고, 이걸 사면서 이 약통도 샀어요. 한국에선 1,000원이면 살 거 6달러 주고 샀습니다. 아침마다 영양제를 먹는데 제가 한 4개를 먹는데 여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늘 생각만 하다가 그냥 샀어요. 따란! 여기다 분류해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 아, 프로폴리스. 그리고 유산균. 이것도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사야 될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타민 D. 둘, 셋, 넷, 다섯, 일곱. 이렇게 해서 내일부터 간편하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운동을 가는 중인데요. 사실 너무 가기 싫었어요. 근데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커피 마시기 전에 운동을 하고 마시면 꿀맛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러 갑니다. 예. 과연 맛있을지? 양파 볶아서 넣고 체다치즈는 없어서 모짜렐라 치즈 넣고 마요네즈 넣고 계란 노른자 넣어서 섞었어요. 완전 고칼로리? 매운맛이 연하고 그 양파의 달콤함? 가미됐어요.
오늘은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랑 같이 피자 먹기로 했어요. 친구가 이사도 갔다고 해가지고 거기 한번 가서 피자도 먹어보고 가보겠습니다. <gasps> It must be good.
It's the best. One day in one of these houses.
에콜로. 비빔면에 야채 넣고 소스 넣고 소스 좀 추가하고 삼겹살 구웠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운동하고 일하고 운동하고 와서 샤워하고 먹는 꿀맛. 맛있다. 비가 엄청 많이 와요. 비가 와요. 비가 옵니다. 다 젖었어. 옷이 다 젖었어. 저는 브런치 먹으러 갑니다. 알렉산드리아라는 지역에 가서 먹어보려고. 그쪽은 별로 안 가봐서 기대가 됩니다. Let's go!